봐봐. 무슨 사례?
대명사.
대명사 one하고 it. 자, one부터 한다. 특별히
정, 안,
정해지지 않은 단수명사. 이해돼?
응,
그래서 얘 이름이 무슨 대명사 그래? 정했대, 안 정했대?
안정.
그래서 이름이
부정,
부정대명사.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같은 물건이 아니라 뭐?
종.
같은 종류. 예문 봐봐. 지난주에 내 스마트폰 잃어버렸대지.
음.
네,
여기 스마트폰이라고 명사 있어 없어? 있지. 나는 스마트폰 사야 되지.
음.
같은 전화기야? 종류만 같아? 이건 잃어버린 거. 이건 새로 산 거.
음.
이해가?
응,
응. 그래서 같은 거야? 그냥 같은 종류야?
종.
같은 물건이야? 같은 종류야?
같은 종,
이해돼?
네.
그렇게. 근데 여기 읽어봐. 제인이 새로 산 선글라스를 쓰고 있대지.
네,
네.
되게 멋있어. 오, 나도 하나 사야겠어. 근데 안경 무슨 수라서?
복수,
여기도 이거지.
네,
응. 자, 위에 건 누구 거?
지.
제인 거지.
네,
밑에 건 제인 거야, 내 거야?
네,
네.
종류만 같지. 그 다음에 나 펜 3개 있대지. 응. 내가 너한테 그 중에 하나 빌려주겠다. 그 다음에 그냥 일반적인 뭐 할 때? 사람은이야 해석이. 응? 하나는이야, 사람은이야?
사람.
사람은 부지런해야 한다. 여기도 사람은 자기의 의무를 게을리하면 안 된다. 그녀는 가장 현명한 사람 중 한 명이다. 이때 one은 한 명, 이거는 뜻이 사람들.
네.
알았어? 응.
음.
자, 다시 여기는 뭐고? 사람은이고 여기는 소유격이지?
네, 차,
뭐? 자기의. 어?
음.
여기는 사람들. 됐어?
네,
자, 이제 it 하자. It은 같은 종류야, 같은 물건이야?
같은,
같은 물건. 같은 물건인데 몇 번째인 거?
2번,
두 번째. 첫 번째가 아니라 두 번째. 자, 여기 명사 뭐 있어? 지난주에 스마트폰 잃어버렸대지.
네, 네,
오늘 찾았대지. 같은 거야, 다른 거야?
같은,
같은 거지? 응. 근데 it은 두 개야, 한 개야?
음,
이건 몇 개일 때?
음,
한 개? 어?
네,
몇 개일 때는? 복수일 때 있지.
네,
그때는 뭐 쓰고?
뱀,
그들은 하지 말고 그것들이라 그래.
네,
자, 여기 봐봐. 제인이 새로 산 쓰고 있지.
선글,
응. 야, 나도 한번 써봤지.
음,
같은 거야, 다른 거야?
같은 거,
같은 거. 근데 무슨 수라서?
복수,
이해돼? 응. 자, 톰이 개 몇 마리 키운대?
생활,
전부 털 색깔이 갈색이래지.
네,
같아, 틀려?
갓,
같지?
네.
근데 얘들은 몇 번째?
두 번,
얘는 첫 번째, 얘가.
두 번,
이해가?
네.
응. 자, 여기 볼까? 명사 뭐 있어?
두,
개 한 마리 있대지.
네.
나도 하나 갖고 싶지.
네,
같은 개야, 다른 개야? 이건 얘 거고, 이건 누구 거고?
음,
내 거고. 같아, 틀려?
틀려,
이해돼? 그래서 one이야, it이야?
원,
아, 이해돼?
네.
응.
음,
자, 제인이 개 두 마리 키운대지. 어? 응. 하나는 무슨 색이다?
음,
흰색. 그래서 이 뜻이 하나는. 자, 여기 a dog 있고 여기는 it이지.
음,
응. 같은 거야, 다른 거야?
같은, 음,
그지? 응. 그래서 얘는 해석이 뭐? 그것은 하지. 자, 여기는 하나는 정직해야 된다야, 사람은 정직해야 된다.
사람,
사람은.
여기 너 내 가방 봤니? 그러지.
음,
그것은 소파 위에 있다.
소파,
자, 빌은 책가방 안에 책 몇 권? 세 권 있대지.
네,
그 중에 하나는 만화책. 얘 뜻이 뭐? 하나는. 이해돼?
음,
네,
자, 여기 많은 새들이 다리 위로 날아가고 있다. 그지?
네,
응. 그 새들은 전부 다 무슨 새래? 참새들이다. 선생님처럼 밑줄 쳐.
네,
여기 수잔이 아주 좋은 귀걸이를 차고 있대지.
네,
응. 나도 이런 좋은 귀걸이를 원한대지.
네,
자, 얘는 이건 누구 거? 이거는
네,
네,
이해돼? 응.
네,
여기 이거 오타야, 오타. 이거 5야, 5. 응? 초에 저 케이크 위에 초가 몇 개 있대?
다섯,
5개. 그 중에 한 개를 나는 집었다, 뽑았다. 응. 여기는 얘랑 얘. 첫 번째 건 뭐라고 해석하고?
하나,
뭐?
자,
어떻게 하는지 알았지?
네,
응. 그래서 숙제해와.
네,
선생님처럼 하는 거야.
네,
어? 응. 이쪽에 있는 뭐에다가 명사에다가 밑줄 치고. 응?
네,
이거 해볼까? 명사가 뭐 있어? 좋은 반지. 나는 그 상점에서 좋은 반지를 하나 찾았지.
네, 네,
응. 그래서 그것을 껴보고 싶었다. 같은 거야, 다른 거야?
같은,
같은 거. 그래서 여기는 명사가 뭐가 있어? 이런 명품 가방 있지.
음,
응.
네,
들고 있어. 그지?
음,
응.
네,
나도 들고 싶지.
네,
이건 누구 거?
수, 네,
여긴 누구 거?
네,
내 거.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다음,
이해가?
네.
이렇게 해석해서 it하고 one 구별하는 거 시험 나와.
음.